으아. 어? 아, 여기도 길 안 가본 곳이구나. 씨발. 위에 있는 애한테 반응하고 있네. 저기가 어디였지? 내려가는 길이 따로 없네. 어디로 가야 되는 거니? 내려갈 수 있겠지만 씨발 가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아, 나 쟤 잡는 것도 존나 빡센데 씨발. 안 죽고 잡기 힘든데. 아, 약간 이리 쳐왔었는데 왜 이제 안 오냐. 어, 보스방이야? 쟨 또 왜 계속 따라와 씨발. 하트풀 어디 없어? 하트풀이 있든 뭐가 있든 좀 있어라.
아! 뭐야? 그냥 이렇게 보스방이야? 아까 그 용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? 용들의 그 용 손 쪽에 뭐 검은색 그건 뭐야? 아, 젠장할. 네, 아까 그 뭐야, 용들을 재워가지고 지금 안 한구나. 검은색. 아, 여기가 여기구나. 씨. 아, 맞다. 아까 거기 열렸지. 그 레버로 열었지, 맞아. 여기 상자 있던데 이것도 mimic일 것 같은데. 오, 이건 그냥 상자네. 아까 그거 한 거가 쇼컷을 뚫은 거구나. 쇼컷이라고 난 모르겠다. 아무튼 뭐 쇼컷이지. 용들은 뭐 싸우는 게 아니었나? 그 아까 그 검은색 그건 안, 뭐야, 씨. 용 손에 붙어있던 검은색 그건 뭐야? 그거 안 잡아도 되는 건가? 씨. 하이제 하자고요? 태양의 메달은 뭐야?
아, 아이론 이론님은 읽는 게 뭐였더라? 아, 우리 클론이 어떤가? 매칭이 안 돼. 누구셨죠? 하루님인가? 아, 세인이. 아, 맞다. 나 컴퓨터 한번 꺼졌었어가지고 디스코드가 안 켜져 있구나. <laughs> 뭐가 망게임이야. 너 원래 블루세인이었는데 아이디 바꿨잖아. 왜 블루세인 안 하고 한글 닉 그냥 설정해. 매칭이 힘들어. 나 이제 오래 안 하긴 함. 나 이제 그렇게 오래 안 남았음. 좀만 더 하면은 오늘 다크소울 종료할 거긴 함.
그냥.
아, 여기가 여기구나. 씨. 아, 힘들어. 이번 보스 바로 앞에 보스방이니까 걔까지 try 하고서 오늘 다크소울은 종료할게요. 지금 6시간 넘게 했고 7시간 다 됐네. 이쪽은 뭐 딱히 더 없었고. 갑시다. Try 하러 갑시다. 오늘의 마지막 보스입니다. 뭐냐 너. 용 사냥꾼의 갑주. 아이씨. 제목을 바꾸기 위해 죽었다고 하죠. 하, 자, LT 이렇게 종료했고요. 씨발. 여기보다 가까운 그게 없나? 아, 근데 여기도 그렇게 먼 건 아니긴 한데.
아닌가 뭔가? 아까 올라온 길은 어디였더라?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. 이렇게 오는 거 말고 아까 그 이쪽 내려가는 길이 그게 어디더라? 아, 알 것 같아. 무이 올라와서 바로 코앞이었던 것 같아. 저 뒤에 있는 건 뭐 상관없나? 씨발. 아, 아씨, 나 그러니까 소울 쓰고 왔어야 되는데. 와, 씨. 하... 푸른 셰인 본캐로 오신 겁니까? 시레이 아저씨 다시 오셨다. 아, 넘나 힘듭니다. 용기사 아래 저 잠들어있는 이라기보다 아무튼 로스트릭 성? 아, 소울 썼어야 되는데 이미 보스방 들어가면은 들어가서 죽었으니까 소울 이제 어떻게 살 수가 없나? 진짜 뭐 그러면 보스방을 들어가야 되는데.
그러니까 안 그래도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용 두 마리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 그냥 잠들어 있는데? 그 무슨 용 성 안에서 용 손 이렇게 걸쳐 있는 거 그거 때렸더니만 그 무슨 약간 군다 마냥 검은 새끼 나와가지고, 근데 그 새끼 처리를 못했거든? 근데 그 새끼가 나오니까 용이 잠든 것 같은데. 용을 활로 죽여버리면 된다고? 용 그냥 잠들어 있는데? 여기가 어디지? 보상 다 먹었어. 용 잠들어 있다니까? 아까 그 쇼컷이 여기 어딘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이쪽 길도 안 갔구나. 그 아까 용갑주 가는 쇼컷이 어디야? 쇼컷 있었는데? 무슨 그냥 엘리베이터? 이 근처 어디 아니었나? 여기다. 어, 씨발 근데. 나 안 때리네? 내려와 빨리. 빨리 내려와. 이렇게 해서 가는 것보다 근데 뛰는 게 더 빠른가? 뭐야 이거. 너무 구려먹었는데 이거. 여기가 쇼컷이 아닌가? 굳이 그렇게 쇼컷을 이용하라고 만든 곳이 아닌가? 그냥 앞에 맵에서 뛰는 게